얘들아! 체육하러 출발! 자, 체육선생님 만났습니다. 우리 씩씩하게 인사합니다. 우리 손 뱉고 안녕하세요. 선생님께 인사. 안녕하세요. 자, 그럼 우리 오늘도 체육 선생님이랑 재밌고 신나게 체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오늘 먼저 준비 운동 배울 건데요. 자, 준비 운동 어깨 돌려주기 할 거예요. 먼저 손을 어깨에 올려서 어깨를 뺑글뺑글 돌려줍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엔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크게 손을 뺑글뺑글 돌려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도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돌려주기 했고요. 자, 이번에는 팔 벌려 높이뛰기 해볼 거예요. 우리 체육 선생님 영상을 잘 보면 팔 벌려 높이뛰기를 체육 선생님이랑 같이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가르쳐주지 않고 바로 체육 선생님 보고 따라하면 되겠습니다. 자, 팔 벌려 높이뛰기 10번씩 해볼 거예요. 할 수 있겠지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야! 자, 그럼 우리 오늘 체육 선생님이랑 어떤 체육을 해볼 거냐면 오늘은 가족과 함께하는 체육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체육 선생님이 체육 선생님 친구를 불러와야겠다. 체육 선생님 친구 나와주세요!
들어갈 거야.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기 있는 체육 선생님이랑 같이 가족과 함께하는 체육을 해볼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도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집에 있는 가족이랑 함께 해야 됩니다. 자, 어떤 걸 할 거냐면 빠밤! 이게 뭐예요? 맞았어요. 종이컵이에요. 오늘은 체육 선생님이랑 종이컵을 쓰러뜨리고 세우는 종이컵 쓰러뜨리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체육 선생님은 종이컵을 세우는 사람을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 여기 있는 체육 선생님 친구는 어떤 사람을 해야 되죠?
종이컵을 쓰러뜨린 친구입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렇게 친구를 가족과 편을 나눠서 쓰러뜨리는 편, 세우는 편을 정해가지고 게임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체육 선생님 먼저 준비를 보여줄게요. 그러면 똑같이 나눠서 자, 선생님은 종이컵을 쓰러뜨리는 선생님, 체육 선생님 종이컵을 세우는 사람.
네, 고맙습니다. 바닥에 코.
콩.
한쪽만 몰려있잖아.
이렇게 준비가 된 상태에서 이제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여기 보면은 종이컵을 쓰러뜨려진 친구가 있고 종이컵이 세워준 친구가 있어요. 그런데 선생님은 종이컵을 세우는 사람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선생님은 종이컵을 그래서 준비 시작하면 빨리 누가 먼저 세우고 누가 먼저 쓰러뜨리는지 게임을 하는 거예요.
바닥에 쓰러뜨려 주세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겠어요? 조금 어려우면 선생님 영상 잘 보고 따라하면 될 거예요. 알겠지요? 자, 그러면 우리 30초 동안만 해볼 거예요. 자, 준비됐어요?
네!
좋았어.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준비 시작해주세요.
준비, 시, 땅!
자, 이렇게 우리 30초 동안 체육 선생님은 세웠고 최수의 친구는 쓰러뜨렸는데 누가 더 많이 했는지 이제는 세워볼 거예요. 그럼 체육 선생님은 세웠던 사람이었으니까 세워진 컵만 가져가 볼게요. 쓰러뜨린 친구는 쓰러뜨린 것만 가져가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키를 재보면 키가 큰 친구가 이기겠지요. 체육 선생님이 이겼을 것 같은데.
아닌데? 선생님 이겼을 것 같은데?
자, 키를 재보면 어? 어떻게 됐어요? 누가 더 키가 커요? 똑같은 것 같은데요, 그치요?
네!
오늘은 우리 둘 다 승리! 자, 얘들아, 우리 지금 가족과 함께 종이컵 뒤집기 게임하고 왔어요? 자, 이번에는 종이컵 성을 만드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이제는 서로 시합하는 게 아니라 사이좋게 컵으로 멋진 성을 만들어 볼 거예요. 최소한 한 번만 알려줄 거예요. 자, 컵으로 성을 만들 때는 컵을 세워놓는 것이 아니라 자, 뒤집어 주세요. 우리 높은 성을 만들려면 1층을 잘 만들어야 2층, 3층, 4층, 4층, 5층, 6층, 10층까지 만들 수 있겠지요? 1층을 먼저 만들고 다음 컵을 하나, 둘 사이에 올려주면 돼요. 자, 지금은 아주 작은 3층짜리 성이지만 우리 가족과 함께하면 더 큰 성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도 할 수 있겠지요? 그럼 우리 가족과 함께 멋진 성을 만들어 가봅시다. 준비! 출발!
출발!
자, 완성! 얘들아, 이렇게 멋진 성을 만들었는데 우리 친구들이랑 우리 가족이랑 함께 만드니까 더 빠르고 더 멋진 성을 만들 수 있었어요. 그치요? 이렇게 다 만들었으면 이제 우리 지난번에 배웠던 태권도로 부셔볼 거예요. 우리 여기 있는 선생님이랑 친구랑 같이 붙여볼까? 같이 하나, 둘, 셋! 자, 우리 오늘 체육 선생님과 우리 가족과 함께 종이컵으로 같이 우리 오늘 놀이를 해봤어요. 자, 우리 오늘 즐겁게 잘했어요? 자, 어렵지 않아요. 우리 함께하면 더 즐겁고 더 재밌는 거니까 앞으로도 체육선생님 영상 잘 보면서 더 씩씩하고 튼튼한 친구 돼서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알겠죠? 우리 친구들 안녕!